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고 창작총 만들어 볼 거예요. 제가 창작한 레고 총이고요. 잘 보세요. 피규어 장착 가능합니다. 쏴지진 않고요. 그냥 모형이에요. 얘는 이쁘죠? 자, 이렇게 되고요. 만들어 볼게요. 시작했어. 부품이 이렇게 되고요. 조립을 해볼게요. 자, 먼저 이 블록이랑 이 블록을 준비해주세요. 얘는 이렇게 낄 겁니다. 얘도, 얘를 준비해 주시고요. 얘는 이렇게 꽂아줍니다. 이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? 그 다음에 얘를 꽂아줄 건데요. 이렇게 꽂는 게 아니라 이렇게 꼽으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컵을 이렇게 꽂아주시면 완성입니다. 부품만 있으면 아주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안녕.